Moi, Moro, Hei, Terve, whateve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사 년째 핀란드에서 유학 중인 조이 초이라고 합니다. 본명은 최정은인데요. 사람들이 제 이름을 너무 어려워해가지고 자꾸 성으로 부르더라고요. Hey Choi, Hey Ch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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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i 해가지고 조이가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께 조이 초이라는 이름으로 첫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너무 영광이고요. 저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핀란드에 대학교 다니고 있고요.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조금 했었어요. 중삼 때부터 그만뒀죠. 대학교 가도 아, 똑같겠구나 싶어서 제가 결정을 내렸죠. 아, 고등학교 졸업하면 난 바로 튄다. 그래가지고 결정했습니다. Anyway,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제 채널 이름은 joydaytivi입니다. 왜 조이데이냐? 핀란드 하면 약간 좀 신비스러운 느낌이 강하잖아요. 저 북쪽에 막 엘사 나올 것 같고 막, 막 무민 돌아다닐 것 같고 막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뭐 티비에서 보면 핀란드 볼 거 많다고 저희 산타 마을 가면 막 뭐 오로라를 볼 수 있다느니 없다느니 그런 얘기 하는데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오로라 보는 게 어디 쉬운 줄 아세요, 여러분? 거기 하루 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일주일씩 막 있으면서 계속 하늘 쳐다보고 댕겨야 그것도 날씨 운이 맞아줘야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저도 사 년 동안 살았는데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렇게 핀란드에 대한 오해도 조금 있고 핀란드가 사실은 분위기가 좀 우울해요. 좀 춥고 흐리고 맑은 날이 사실 적죠. 그래서 사람들이 우울증도 많이 걸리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도 표정이 없거든요. 다 그냥 막 억양도 크게 없어요. 그냥 다 똑같이 말을 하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어요. 근데 또 이상한 게 저는 핀란드 살면서 좀 약간 성격이 또라이 같아가지고 전혀 그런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이 조이스러움을 사람들에게 좀 전달하고자 핀란드에서도 재밌게 지낼 수 있어요. 이런 걸 좀 알려드리고자 제가 조이데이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대해서 사실은 정말 하나도 몰라요. 배경을 어떻게 꾸며야 되는지 모르고 조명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냥 꾸며, 어, 너무 좋아. <laughs> 잠깐만. 일단 꾸며봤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내가 좋아하는 약간 핀란드, 내가 좋아하는 약간 아이언맨, 내가 좋아하는 여기 사우나 분위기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내가 모르겠어, 진짜로. Anyway, 여러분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핀란드의 색다른 모습 원하시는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핀란드인 남자친구 있어요? 뭐 핀란드 남자 어떻게 생겼어요? 뭐 핀란드인 잘생겼어요?
제가 웬만하면, 웬만하면, 전 말했어요. 웬만하면 해드릴게요. 웬만하면 찾아가서 제가 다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 정 재미없다 싶으시면 안 보셔도 괜찮아요. 뭐 그런 걸로 상처받거나 <laughs> 그런 사람 아니고. 재밌을 거예요, 여러분. 정말 다양한, 다양한 영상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관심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 다 부탁. JoyDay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핀란드어로 감사합니다가 kiitos거든요. Kiitos. Kiitos. 구경할래? 블루베리!
지금 여기다 따로 담아줘?
네, 감사합니다.